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향백입니다. 오늘은 진, 진 해달라는 시청자분의 요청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진을 해볼 거예요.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또 이 미필 여고생의 멋진 진을 보고 싶으시다니까 진을 특별히 준비해왔습니다. 저 스킨도 있어요. 개쩔죠? 바로 한번 가봅시다. 어, 가봅시다. 서폿은? 아, 뭔 미포야! 심지어 집공이야. 유성도 아니야. Wow. Amazing. Wow. 근데 저쪽 원딜도 이상해. 니달리아. 저기 뭐야? 이상해. 아니, 이것은 롤 생태계가 이상해요. 서폿에 오면 안 될 거고. 어, 이러다가는 내가 어, 원딜 트페를 꺼내드는 수가 있어. 그래도 정신 박힌 멀쩡, 멀쩡한 놈이겠죠. 열심히 해봅시다. 그런 건 바로 사주고. 아, 아 근데 세나가 너무 무서운데. 아, 개인적으로 세나를 되게 무서워합니다. 그냥 무섭잖아요. 무서워. 하지만 우리 쌍힐의, 쌍힐의 bottom. 어림도 없지. 절대 죽어주지 않을 자신? 어, 없음. 음. 없다. <laughs> 백 퍼센트 죽어줄 듯. 주먹 인사해줘.
오케이.
해준다.
널 위해.
에헤헤헤. 기분 좋다. <laughs> 이거지. 애쉬 해주고 빨리 돌아갑시다.
난 행동은 영감을 불어넣지.
그래서 이렇게 짝짝짝짝짝짝 하나 도침.
내 진짜 얼굴은 관객들만 볼 수 있다.
아, 이거 졌는데? 아야, 이건 좀 아니지.
모든 건 끝이 가장 중요한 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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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씨. 땅 던지는 뭔데 이게 말이야? 이거 맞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머포.
Hello there.
멈춰!
커튼콜 시간이다.
아, 아, 아파, 아파. 아, 아파. 아, 라인 좀 당기자. 아, 나 라인 좀, 라인 좀 당기고 싶어. 부탁인데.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 아, 아, 이 고통과 핍박의 시간. 힘들었다. 아!
자! 그렇지. 아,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아, 집에 가자. 주먹 인사 해줘. <laughs> 해준다. <laughs> 예. 주먹 인사가 최고지. 아, 일 킬씩 그래도 나눠 먹었다. 와, 시작이 나쁘지 않아요. 아, 나 평타 진짜 답답해 죽겠다. <laughs> 매번 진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아, 진짜 너무 빡세다.
생김을 받는 자는 스스로를
Surprise, motherfucker.
너무, 너무, 너무 나대는 거 아니야?
모두 위치로
어, 나이스. 주먹 인사 해줘.
내 작품을 통해 넌 초월을
해줬다. <laughs> 루틸감이 그러게 기달리 같은 걸 원딜로 들고 와. 그냥 혼내.
날 위해 춤을 춰.
혼나죠.
씨! 죽여버릴 거야!
깊숙한 곳에 숨어있던 무언가를.
어딜 감히.
너 이리 나와.
오, 세나, 세나다. 세나는 좀.
나는
아, 덫 깔고 집에 가야겠지. 한 놈만 걸려라. 여기 덫 세 개나 있음. 아, 밟았다. <laughs> 기분 나쁘죠? 아, 근데 저거 한 다섯 개쯤은 쌓여야 밟을 맛이 나는데.
익숙해지지.
아, 아쉽다. 저 가끔 저런 거 밟고 죽어줄 때 있거든요. 그지, 그지.
심장은 강타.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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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비날레를 준비해.
맞았죠? 응, 사타야. <laughs> 맞췄다. 나이스. 메시지 사타?
안녕하세요.
오, 잠깐만.
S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laughs> 이걸 살았노.
그들은
이걸 살았네. 어, 무서웠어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잘 되고 있다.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아.
이런 열정의 노예다.
나 코어텐도 뽑아왔다. 어, 이거 약간 bottom 삘인데?
공격이다!
진정한
Nice! Bottom 아니었고.
멈춰!
아, 아, 아.
이제 좀 그럴듯한 제안을 아주 간단해.
내가 쏘면 저기 죽여주지.
아, 어디겠냐? 아이, 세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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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어디 갔어?
어림없는 소리.
아씨.
보이지
아까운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거지. 이거지. 아, 아, 뭐임?
생명이란 없지. 그러나
아, 아, 맛없다. 아, 맛없다, 맛없다. 에이, 맛도 없다. 에이. 야, 자를 것도 없다. 자를 것도 없어. 에이, 맛없다.